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천국 같은 휴양지를 몇 가지 추천해드릴게요. 이곳들은 세계 각지에서 놀라운 자연경관과 평화로운 분위기를 자랑하며 완벽한 휴식을 제공합니다. 말디브. 맑고 푸른 바다와 흰 모래사장이 어우러진 말디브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휴양지입니다. 수상 방갈로에서 숙박하며 바다와 하늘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스노클링과 다이빙도 최고입니다. 산토리니 그리스. 산토리니는 그림 같은 하얀 집들과 파란 돔 지붕이 인상적인 섬입니다. 에게해의 푸른 바다와 함께 일몰을 감상하는 것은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입니다. 로맨틱한 분위기로 신혼여행지로도 인기가 많습니다. 보라카이 필리핀. 보라카이는 길고 넓은 화이트 비치로 유명하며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 중 하나로 꼽힙니다. 맑은 바닷물과 다양한 수상 스포츠를 즐길 수 있고 저녁에는 아름다운 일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모리셔스. 인도양에 위치한 모리셔스는 울창한 열대 식물과 맑은 바닷물이 어우러진 곳입니다. 럭셔리 리조트와 함께 섬 전체가 하나의 큰 휴양지처럼 느껴집니다. 다채로운 해양 생물과의 스노클링 경험도 추천합니다. 하와이 미국. 하와이는 그 자체로 천국 같은 곳입니다. 와이키키 비치, 하나우마 베이, 마우이 섬의 할레아칼라 국립공원 등 다양한 자연경관이 있으며 각 섬마다 고유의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타히티 프랑스령 폴리네시아. 타히티는 청록색 라군과 백사장이 특징인 파라다이스 같은 곳입니다. 남태평양의 아름다운 자연을 배경으로 호화로운 리조트에서 완벽한 휴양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푸켓 태국. 푸켓은 활기 넘치는 분위기와 아름다운 해변을 자랑합니다. 파통비치, 카타비치 등 다양한 해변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맛있는 태국 음식과 현지 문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많은 아름다운 휴양지가 있지만 이 목록에 있는 곳들은 그 중에서도 꼭 한번 가볼 만한 특별한 장소들입니다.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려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